저의 매력 포인트는 여기까지. <laughs> 김현호라고 합니다. INFJ요. 현호랑이라는 별명이 있어요. 제 이름이 현명한 호랑이가 되라는 뜻인데 태양. 귀여운 여자를 되게 좋아해요. 호랑이도 되게 살금살금 다가가다가 확 물잖아요. 그런 것처럼 이제 살금살금 다가가서 몰래 선물을 준다든지. 무용 실력 10점. 제가 그만큼 100% 그 이상을 잘 즐길 수 있어요. 비보이 춤을 처음에 췄었고 19살 막바지쯤에 현대무용 공연을 보고 매력을 많이 느껴가지고 한 사람이 다양한 이미지도 배우처럼 낼 수 있구나, 그거를 춤을 통해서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